롯데공인티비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가덕신공항 배후지역에 위치한 좋은 토지입니다. 공용주차장 옆에 접한 토지로서 앞으로 활용 가치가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버스 정류소 옆이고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교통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토지의 현재 지목은 목장용지로 면적은 사백삼십육 점 오 평입니다. 바다가 보이는 전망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토지 옆에 공용주차장은 무료 주차장입니다. 평일에도 관광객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현장에서 찍은 사진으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가덕도 토지 현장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바로 이 땅이 되겠습니다. 옆에 여기는 공용주차장입니다. 여기도 공용주차장이고요. 왼쪽에 여기는 버스길입니다. 버스 다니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도로가 있는데요. 이쪽 도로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토지 현장 입구 인도 쪽입니다. 넓은 광장과 접하고 있습니다. 보도블럭이 깔려 있는데요. 앞에 보이는 나무 울타리 안쪽 토지입니다. 좌측에 보이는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오른쪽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 토지는 잡목나무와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나 있습니다. 현재 지목은 목장용지입니다. 지금 영상은 공용주차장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 본 토지의 용도지역은 보전녹지지역입니다. 현재 이 토지는 가덕신공항 때문에 건축 행위가 안되고 있습니다. 몇 년 후에 가덕신공항이 들어오고 나면은 아주 좋은 자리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본 토지의 위치는 부산시 강서구 천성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옆에 무료 주차장이 있어서 등산객과 낚시객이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하지요. 영상 끝에 상세 설명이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통이 좋고 바다가 보이고 산이 인접해 있어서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부산시 강서구 천성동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목장용지고 면적은 사백삼십육 점 오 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이 토지의 용도는 주말농장으로 추천드립니다. 용도지역은 보전녹지지역으로서 현재는 가덕신공항 때문에 개발 행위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버스 정류소 바로 옆에 있습니다. 교통이 상당히 좋습니다. 전망이 좋고 투자 가치로서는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오십이만 원, 몽땅 이억 이천칠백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강서구 천성동에 위치한 가덕신공항 배후지역에 위치한 토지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